요즘에 농장에 나오면 제가 시간을 가장 많이 보내고 있는 것이 이 포도나무 관리입니다. 익숙하지 않은 분야이기도 하고, 그리고 손을 대기 시작하면 의외로 많은 일손을 필요로 합니다. 이렇게 끝순도 잎이 열 개 이상 자라면 끊어주라고 해서 거기서 순을 잘라주고 있고, 그리고 곁순 나오는 것들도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잘라주고 있습니다. 또한 결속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유인 작업도 하고 있고, 보이는 바와 같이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좀 단단하게 고정 작업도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포도나무가 줄기를 많이 뻗고 나니까 저 위쪽까지 씨씨론을 이용해서 하우스 천정에 지탱할 수 있도록 이와 같은 보조적인 끈 설치 작업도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직접 생산을 해서 소비를 하겠다라는 생각에 거봉포도하고 캠벨포도를 심고 있습니다. 제가 포도 전문농은 아니고 이것저것 그냥 닥치는 대로 걸리는 대로 농사 짓는 사람이라서 매 작물마다 시작할 때면 새롭게 배워야 하는 그러한 난점이 있기도 한데, 관행대로 해오던 대로 하지 않고 배워가면서 할 수 있는 것도 일정 부분 장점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저쪽 끝에 거봉포도가 한 그루 더 있습니다. 여기 있는 포도들의 어미라고 할 수 있죠. 저쪽에 있는 것을 잘라서 땅에 꽂았다가 뿌리가 난 다음에 이쪽으로 옮겨 심어서 보시는 바와 같이 키워가고 있습니다. 포도를 길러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 알솎기 작업이 보통 일이 아닙니다. 워낙 일손이 많이 가는 일이기도 하고, 또한 기온이 상당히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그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대단히 힘든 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정도 상태에서 이렇게 포도송이를 몇 차례씩 털어주게 되면 부실한 열매들은 저절로 떨어집니다. 따라서 나중에 알솎기 할 때 좀 더 쉽게 그 일을 진행할 수 있고 일손도 상당히 덜어주기 때문에 제 짧은 경험이지만 이렇게 포도송이를 가능한 선에서 톡톡 건드려서 부실한 열매들을 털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위쪽에 이 나무 가지 쪽에 있는 포도들을 잘라줌으로 해서 포도 송이가 이렇게 아래로 길게 내려와서 달려서 나중에 이쪽에서 포도가 형성돼서 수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알솎기 작업의 일환으로서 이 나무 가지에서 가까이 달려있는 포도들은 한두 개 정도 이렇게 잘라주는 것이 나중에 봉투를 씌우는 작업을 할 때 상당한 이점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포도가 여기 나무 가지까지 다닥다닥 열리게 되면 포도 봉투 씌우는 작업에서 상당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여기도 포도가 길게 달려 있으니까 이 포도 가지에 가까이 형성되어 있는 포도들은 잘라주는 것이 나중에 일하는데 상당한 수고를 덜어줍니다. 이 포도는 거봉포도입니다. 당도나 기타 활용도 면에서 한참 유행하고 있는 샤인 머스켓에 크게 뒤처진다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이쪽에도 살살 털어주면 부실한 포도송이들은 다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과수 농사만 해도 어, 상당한 전문성이 요구되는 분야라서 제가 하는 방법이 많은 경험적 데이터나 또는 어, 나름의 학술적인 근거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경험적인 측면에서 어, 제가 하고 있는 일의 일부를 기록하고 있을 뿐입니다. 저보다 다른 정보를 가지고 계신 분은 댓글이나 기타 다른 방법으로 안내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